수지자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 시간에는 그이 벌레 환상을 이 예, 벌레를 예, 본 꿈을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먼저 어, 여기에 나온 것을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인지, 보이지 보이지. 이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그워 이렇게 보고 이렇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터가 있다면 모니터를 통 해서 이렇게 하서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 해서 이렇게 할수 있겠지 다서이이렇렇게렇이이 다음, 이 그림에 보이죠 여기 이 예, 그림이 보일 것입니다. 아 여기는 애벌레가 한 마리 보이고 애벌레가 보입니다. 여기는 예, 차가 보이죠. 예, 나중에는 이 스피커를 대고 어, 너무 어두워서요. 어, 지금 조용히 하데 스피커를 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제목을 애벌레 그 환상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음 환상이라는 말을 잘예 쓰지 않습니다. 어 요엘 2장2 8팔절 말씀과 또음 성경 구절에 주로 많은 그 긴여라 그런데 그, 음그 삼손이 만호 아 이제 그 삼손이 나와서 삼손이 날올때그 기무 그 천사가 나왔죠. 그래서 그러고 예, <laughs> 우리 그 장성교사님이 진제로 기도를 드렸는데 어, 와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또 드렸는데 무슨 지하방에 사니까 집을 하나 주세요. 지금 아파트가 많이 있고 문정문으로서 이 집이 또 부동산 문제가 또불어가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음, 사람들이 영원한 것이 집이며 아파트이며 또 주택이죠. 지 그래서 음, 이렇게 대저택이면 저택이고 더 좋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잠시 이, 전에 주님께서 내게 보여주셨습니다. 어떤 걸 보여주셨냐면 성의도 음, 길었죠. 몇년 전에 몇년 전이니까 한 10년은 넘었습니다. 한 10년은 넘었는데 그. 방승교차는그 빨간 마티지였어요 그러나 어, 저희 보여주신 것은 어, 그저희그랜저운과 포테샤가 아주 큰 차가 이제 폐차 직전에 갔은 차 인데요. 아니면 그 안에는 네, 시트가 하나도 없고요. 저는 모르죠. 누가 시트를 다 떼었는지 우리 폐차 할때 그냥 갖다 버리 안에 뭐 내부 부품을 다안 띄잖아요. 그런세요 보여주신 것은 이렇게 넓은 그 그랜저나 그포텐아 넓죠. 그 안에 그 부속은 다 떼가 버리고요. 음, 물론 시트도 다 떼가 버리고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먼지만 욱하고요양사각 그 기통 위에 노란 애벌레가 한 마리 크게 살짝 있고요. 암놈이에요. 그리고 위에 두 줄, 뒤에 주 줄, 두 줄, 검은 줄이 띠를 띠고 애블레 앞에 두 마리, 뒤에 두 마리씩 각 사방에 네 군데 기둥에서 그 살아있는 어미 등을 뜯어먹고 살아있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자, 밑에만 잠깐 봤는데요. 거미들도 그막 쳐져 있고. 언제가 뭔가 고 이상한 벌레들이 많이 붙어있겠죠? 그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장수 교사님에게 가서 음, 간밤에 주님께서 보여 주신 것이 있는데 음, 음, 방금 이 말씀을 예, 이렇게 애벌레 예, 한 사람 말씀을 듣더니 장수 교사님 화를 내면서. 예수 무당아 여기 가라 하면서 화를 냈습니다. 저는 잘모르죠 음, 제가 예수 무당 인지 목사인지 요원인지 선생님 인지 아무도 모르죠 집사인지 라비인지 선지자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게 보여주신 대로 바로 자, 아 내게 미아, 미아가 승리하죠. 미아가 분명히 질 것이다고 네, 알려드렸습니다. 자이 순간에 장승이 산다. 그럴 것은 이 순간에 차를 패칠 것이 아니라 집을 트리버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생각 내 생각에 따라 자, 이사야 55장 8절에. 그 조선은, 내 생각에 대해서부터 나에이 심어, 아, 팟의 폭증을 하더만, 이사야 55장 8절 말씀해. 음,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달라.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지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친 명. 내 생각은 너의생각보다높으니라 2019년 4월경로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도이도을찍도습니다이래완료부동산도이 도전을 니거이도니다이당근마트었습 도전을 찍도을과었습을니다니다그 도움을 놓치면 참 안타깝죠. 자, 이것도 어, 이 차를 보여주시고 이 애벌레 보여주셨습니다. 애벌레가 이 차속에 하양채는 물론 아니죠. 이 차속에 노란 애벌레 얼마나 징그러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말로 표현 못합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요 장승교 사님이 원래부터 블레는 아주 싫어하는 분이었 습니아하튼그녀그을싫어다레는 아주 동무하게만았습니다그대로정다고더 네, <목소리도> <새롭게 목소리도> 전화해서 폐차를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 날싹 폐차가 되었다. 결국은 차그마티지 사이아가 혹이 좀 티나가지고 우리가 예, 장암병에서 어, 타협을 갈았는데요 완전히 이거는 죽은 목숨이에요 죽은 목숨 완전히 이 차를 타고 다니사까 삶이 척척거리게 됐어이 우리가 니까 우리가 탈래한 것은 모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바로 보시고 예. 처음 탈래한 것은 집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것입를다 지금 이런 것들이요. 기어막힌 것들이. 3 0 0개 p e o p l 0 some people, some people, some people, some p e 정 p l 못 some p e o p 예수님께 물어보시면 주님께서 속 시원히 알려주신답니다. 자, 지금 살때 기도해 주시기 바랍 제가 이제에 동성애인데도 많아 사람을 심지고 주문해 보셨 계속 예술적인 것아주 좋아져요. 응? 음, 들로부터 이이사야 55장 8절 이 한절입니다. 이사야 이사야 55장 8절 고니다 네, 이거는 너무나 아름다운 구급에서 주신 거라서환상의환 눈처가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laughs> 좋습니다. 오늘 이 튜브 네, 보세요 다음번엔또어떤것인이이번 봐봐요 이리덜 고착 3세번 이래서 제 수정은 또재소가 좋습니다 세번째가지 조사입니다 자그 다음날 또 주님께 보소 보여주신 것이 달풍세제환상입 네. 이두 번째죠. 세 번째는 무입니까세 네. 번째는 주는도 좀쉬어지고 그래서 그 전으로 돌아갑니다. 그 전으로 돌아가니까 무심무시한 환상이 또 나오죠. 무시무시한 그나 화자로 갑니다. 대장암 환상이라고. 이 시티 빨간 거스가 보였습니다. 이이사는칩니다사시킵니다 자, 영어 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 레벨의 환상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부서이부에서이부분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부분에 땅에 살려주시실분살려주시면에요예수 그리스도리로 저가 왕나님과꽃 끝까지 영락대 침해 영락대 침해 오늘 이, 이 말씀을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고요 자1 2어다음번에 약속한 대로 세제 한 환상 얻으어가습니이도산 기가 막히고요. 재겨보면 좀사업자요많가 막힌 것들이 많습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수족한다 속 한대로 뭐딱을 제일 훔은을제여러분들을해 드리고 이여러분들제가이쳐서